사랑하는 주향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비전을 알고 아버지의 일을 나의 일로 여기며 하나님의 비전을 흘려보내는 삶으로 드릴 때에 풍성한 열매가 항상 있는 증인의 삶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런 동요가 있습니다. 두꺼봐 두꺼봐 큰 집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두꺼봐 물 길어 오너라. 두꺼봐 두꺼봐 너희 집 지어줄게. 두꺼봐 두꺼봐 너희 집에 불났다. 쇠스랑 가지고 뚫레뚫레 오너라. 여러분, 우리는 좋은 집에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집을 통해서 안전함, 집을 통해서 평안함, 집을 통해서 누리는 쉼을 누리려고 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에게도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집, 새로운 피조물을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가 자꾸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는 어리석음 가운데 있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집에 대한 가치가 달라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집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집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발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바라보자라고 선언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바라보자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어떤 단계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 단계는 바로 히브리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십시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우리 앞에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응원하고 있습니까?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돼. 야, 너 벗어버려야 돼. 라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는 무엇입니까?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는 무엇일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주인된 죄입니다. 다시요. 내가 지은 집입니다. 내가 스스로 짓고자 하는 집입니다. 내가 지으려고 하는 집이요, 내가 주인된 집이 바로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지으려고 하는 집을 내가 무너뜨려야 한다. 아니죠. 예수님이 무너뜨려 주셨으니 너 이거 무너뜨려야 돼. 그 집에서 나와 있음을 깨달아야 돼. 다시요. 내가 주인된 집을 무너뜨려야 한다. 다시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내가 지은 죄, 내가 주인된 그 집을 같이 무너뜨렸다. 이것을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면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의 집을 유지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은 집을 유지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고 싶어도 예수님을 바라볼 수 없는 겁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의 영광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 왜 많은 사람들이 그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느냐 하면 내 집을 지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집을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에서 내 집, 내가 주인된 집, 내가 지으려고 하는 그 야망의 집, 그것을 예수님이 내가 되어서 그 집을 다 허무셨고 부활을 통해서 야, 너 그 집에서 살지 말고 완벽한 집으로 너를 넣어줄게, 너 완벽한 집을 줄게 라고 해주셨는데 그 집을 못 보니까 그 집에만 예수님이 계시고 새롭게 된 그 집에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데 그 집을 바라보지 않고 옛날 집을 유지하고 보수하고 그 집이 무너질까 마음이 졸이니까 어떻게 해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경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주인된 집을 벗어버리면 예수님이 계신다는 것을 귀로만 듣다가 눈으로 바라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 다르게 한번 설명을 하면 내가 주인된 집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비밀을 내가 발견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을 무너뜨리지 않고 그 내가 주인된 집을 계속 유지하고 보수하려고 한다면 귀로 듣는 신앙이 아니라 눈으로 바라보는 신앙의 삶이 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어떻게 일하시냐면 내가 주인된 집을 하나님이 직접 무너뜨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무너뜨리면 내가 고통을 받을까요? 고통을 받지 않을까요? 고통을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은 귀로 듣는 신앙이 아니라 눈으로 주님을 배울 수 있는 신앙의 삶으로 살아가서 너 옛날 집 십자가에서 허물어졌으니 부활을 통해서 엄청난 새로운 집, 짓지도 아니하고 심지도 아니하고 파지도 아니한 그 집 줄게. 그 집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그 집에 들어가면 언제든지 주를 바라볼 수 있는, 삶 속에서 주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영광의 집이야. 너는 하나님의 전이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 수 있어. 이런 길을 열어두셨는데 내가 계속 이 집을 고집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눈으로 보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내가 붙들고 있는 걸 때려서 가면서도 무너뜨리면서도 나에게 아픔을 주면서도 하나님을 인식하고 눈으로 주님을 배울 수 있도록, 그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픔을 감수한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새로운 집을 짓기 위해 아픔을 감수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집을 넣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아픔을, 고통을 당하는 것을 알면서도 채찍질하시고 고통을 주는 겁니다. 욥기 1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욥기 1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자, 9절을 보시면 사탄은 욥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단의 입장에서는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떤 이유가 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10절을 보시면 욥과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어떻게 해요? 울타리로 두르고 있기 때문에 복을 주셔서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주목하셔야 됩니다. 욥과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어떻게 해요? 울타리로 두르고 있기 때문에, 울타리로 두르고 있기 때문에, 울타리로 두르고 있기 때문에 복을 주셔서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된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단의 말에 주목해야 됩니다. 10절을 보시면 욥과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고 있기 때문에, 울타리로 두르고 있기 때문에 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울타리로 천군 천사로 지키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호는 누구의 통치 가운데 있느냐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보호하심은 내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느냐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군 천사의 보호, 울타리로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시는 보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 보호 받기를 원하십니까? 기도력이 아닙니다. 기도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그 이름으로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기 1장 12절 말씀을 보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그의 소유물을 사탄에게 맡긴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울타리를 거두어 보겠다는 겁니다. 울타리의 주도권을 이제 사탄에게 한번 맡겨보겠다는 겁니다. 그 결과 욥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알고 있듯이 모든 것을 빼앗겨 버립니다. 그리고 욥기 2장 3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아멘. 3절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이야기하는 내용으로 네가 하나님 나를 충동하여, 사탄 네가 하나님을 충동해서 까닭 없이 욥을 치게 하였지만 그러나 여전히 욥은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탄은 계속 집이 무너지기를 원합니다. 4절을 보시면 욥의 몸을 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과정 속에 결론적으로 욥에게 어떤 은혜가 있습니다. 욥기 42장 5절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욥기 42장 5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욥은 부요할 때 하나님의 인식을 뒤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의 과정을 통해서 눈으로 주를 보게 된 것입니다. 심각한 말을 해볼까요? 여러분, 눈으로 주를 배우기를 원합니까? 아멘 하시면 안 돼요. 눈으로 주를 배우기를 원해요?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눈으로 주를 배우기를 원한다는 뜻은 지금 현재에 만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복음으로, 예수님으로 만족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주를 보기를 원한다면 욥처럼 울타리를 거두어 가십니다. 이걸 하셔야 돼요. 울타리를 거두면 우리에게는 뭐만 오겠습니까? 고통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내가 주를 배움나이다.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와 부활을 발견하면 그 사람에게는 복이 시작되는 것인데, 계속 주를 보기를 원하고 깨닫기를 원하고 알려달라고 얘기하면 계속해서 고통이 온다는 겁니다. 이 비밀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고통을 감수하면서도 예수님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기 바쁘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보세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이거 문제 해결해 주세요. 원망의 기도로 가득하잖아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 주님은 충분합니다. 이 심판을 그대로 받고 하나님 오라요. 믿음의 길을, 비바람이 나를 앞길을 가를지라도 나는 주의 길을, 그 영광의 길을 가리라. 이 고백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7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요한복음 3장 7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거듭난 사람, 성령으로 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합니까? 소리는 들어도 바람은 느끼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집 때문입니다. 집이라고.
집 안에 있으면 바람으로부터 보호를 받습니다. 외적인 환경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됩니다. 욥이 하나님께서 그와 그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무엇으로요? 울타리로 두르고 있었기 때문에 바람으로부터 보호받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외적인 영향을 받기를 싫습니까? 악한 영의 공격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기를 원합니까? 집을 확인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내가 지으려고 하는 집을 지으려고 하는지, 이미 다 지어놓은 집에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하면, 이미 다 지어놓으신 집, 십자가와 부활로 완벽하게 지어놓은 집에 내가 들어가면 거기에는요, 천군 천사들이 나를 지키고 보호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그 집에 들어간 자는 지키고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주향 가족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성전이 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요, 말씀을 통해서, 다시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예수님을 보고 싶다고 생각을 가지면 악한 영의 먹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더 발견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나를 친다는 거예요. 고통이 온다는 거예요. 울타리와 보호막이 무너지게 되고 고통 속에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잘해야 됩니다. 고통을 느끼면서 예수님을 보고 싶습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말씀을 통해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십자가와 부활을 발견하는 그 눈이 열려지면 그 집에 들어가면요, 하나님이 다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그 집에 들어가면 더 많은 걸 누리게 해주십니다. 할렐루야. 그 집에 들어가면 먹는 것이 차원이 달라요. 그 집에 들어가면 누리는 게 차원이 달라요. 이 은혜가 풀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러나 고통 속에 예수님이 비바람을 다 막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비바람을 다 막고 계시는 거예요.
나는 어디에만 집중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만. 오늘 본문 말씀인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보는 눈이 열리기를 원하십니까? 나에게 새 집, 나를 하나님의 성전 삼아주신 비밀을 깨달을 때 눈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진정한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 가운데 있는 이유는 내가 내 집을 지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예수님께로 와라. 그러면 예수님께서 새 집을 주신다. 예수님께서 새 집을 주신다. 그 집은 비바람이 건들지도 못한다. 그 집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도 못한다. 그 집에 들어가면 모든 걸 다 누리게 된다. 굳이 그 집 들어갑시다. 예수님 믿고 예수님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며 성령님 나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더욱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그 집에 더욱 정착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새 집은 어떤 상황에도 무너지지 않는 새 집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으신 새 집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있는 그 집은 바람이 일어나고 소리가 막 어떤 다른 소리가 올지라도 나는 소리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그 소리는 두 가지 소리입니다. 첫 번째는 악한 영의 소리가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킨다면 너희 집은 더욱 든든해질 거야. 하나님의 성전이 든든히 세워지는 것을 통해서 야, 너 예수님을 바라볼래? 아니면 고통을 겪어가면서 예수님을 바라볼래? 결정하셔야 돼요.
고통 속에서 비바람을 맞으며 예수님을 바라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발견하는 믿음의 눈이 열리거라. 우리에게 지금 이 말을 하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말씀을 듣고 지킬 수 있는 집으로 만들어 놓았으니 너는 하나님의 음성에만 반응하라. 그러면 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풍성한 열매가 항상 있는 증인의 삶이 될 것입니다. 이 비밀을 누리시는 귀한 가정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